얼른 튀자고.
얼른 튀자공. 어딨어, 도란리? 손하다.
간다고, 간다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뭐래니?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.
저번 2킬인 줄 알았는데 내가 딜량 더 높았어. 까정. <laughs>
걱정하지 마. 내가 잡았어.
야야야야야. 이러면 안 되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악무이.
왜 그래? 이게 위험해 보여?
궁 쓸 때 근데 등에 있는 폭탄 날리는 건가? 완전 귀여워.
폭탄 해체는 어떻게?
아, 직스 재밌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나우스는 재미가 없잖아. 직스는 근데 뭔가 움직임이 많으니까 재밌어. 룬이요? 그러게, 나 룬 못 끼고 있지.
좋아!
아, 특성을 잘못 찍었네. 룬이 문제가 아니라 특성이 잘못됐다, 내가. 이속을 찍었어, 특성에다가.
누구 성냥 없어?
맞췄지롱.
가자, 가자, 가자!
니는 못 맞추고 나는 맞춰. 아, 못 먹었다, 하나. 뭐, 아이씨, 못 먹네. 아이씨. 아, 평타 견제하느라 CS를 못 먹었어. 아, 아깝다.
폭탄 어디 갔지?
2렙 노리고 들어갔었는데. 포션 빠네.
엎드려!
2렙 노리고 들어갔는데 애들이, 아, 얘가 그 뭐지? 싸움을 안 받아줬어. 아, 아파. 초반? 센 게 아니라 내가 Q를 다 맞추고 얘는 Q를 못 맞추니까 당연히 내가 딜비 우위를 점하지. 만약에 얘가 Q를 다 맞추고 내가 Q를 못 맞추면 딜도 못 이겨요.
성급해! 누가 성급해? 누가?
그냥 실력 차이지. 초반 센 게 아니라.
아, 근데 CS 다 놓쳤네.
폭탄 투하!
이렇게 나는 Q를 맞추고 상대방은 못 맞추게. 미야.
First Blood.
가자, 가자, 가자!
그러면서 난 마나 관리도 잘 되고 있고. 못 맞췄네.
간다고, 간다고! 도화선이 탄다, 탄다고!
마오카이가 정글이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안 돼. 실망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터져! 질문은 다음에! 볼까?
아, 아깝다. 한 대 맞았으면 죽는 건데. 야, 봇 왜 털리고 있어?
뭐래니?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?
풀은 있음.
성급해? 누가 성급해? 누가?
하, 저 쉴드가 에바다. 폭풍 견제를 해야겠구만.
또 성냥 없어?
<laughs> Q로 먹는 거 보소. 나한테 쫄아가지고.
폭탄 어디 갔지?
<laughs> 실력 차이를 느끼고 있다 이거지. 아, 못 먹었어. 먹었네.
걱정하지 마! 내가 잡았다!
<laughs> 봐봐, 멀리서 WQ로 먹고 있어. <laughs>
얼른 뛰자고!
W 키고 있을 때 맞추기가 더 편한데. <laughs> 다 맞아주는데? 내가 예측한 대로 딱딱 움직이는 거 보소.
성급해? 누가 성급해? 누가?
<laughs> 다 맞고 있어 지금. <laughs>
걱정하지 마! 내가 잡았다! 뭐래니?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?
감사. 플래시 빼줬네. 아, 미니언 때문에 안 맞았어. 오제트 미니언. 오케이. 라인 밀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제시에서 완전 많이 날렸어, 제라스. 좋았어. 신발.
가자, 가자, 가자!
가자. 괜찮군. CS 많이 앞서고 있네요.
얼른 뛰자고!
<laughs> 오케이. 제가 먹는 데네요.
누구 성장 없어? 좋아!
아, 아포. 아, 저 미니언 때문에 못 맞추고 있어.
성급해? 누가 성급해? 누가?
미드에 압박을 줘서 내가 어그로 끌어야겠다. 더 딥파밍 같은 거 하지 말고. 아, 뻥.
폭탄이다! 누구 성장 없어?
아, 아퍼. 개처먹겠네.
아, 한 대도 안 맞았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싸, 맞았다.
학살 중입니다.
괜히 갔네.
걱정하지 마. 내가 잡았어.
제압되었습니다.
빠져야지. 왜 안 빠지고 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쌍버프잼. <laughs> 내려가길 잘했다.
어라? 폭탄 어디 갔지?
대신에 2kill 먹었잖아. <laughs> 어신 없지만. 쌍버프도 먹었고요. 제라스는 이제 잣된 거지.
간다고 간다고.
영원 불명의 블루다.
얼른 뛰자고. 도화선이 뜬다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에바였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에바였어. 어쨌든 결과는 좋으니까. 내가 내려가는 척을 하면서 압박을 넣어주는 거지.
이제
아, 성장 주문력이 아니니까 원거리 미니언이 한 방이 안 뜨네. 아니면 모렐로 갔어도 됐는데.
오래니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.
아씨, 저기 먹네. 빠지지 뭐.
가자 가자 가자.
미야. 아, 그냥 미드 밀걸.
이 좋은 성장 없어.
어디? <laughs> 유치원만 빠졌네.
어라? 폭탄 어디 갔지?
왠지 안 빼더라 얘가. <laughs> 아테나 부정한 선배? AP가 좀 많아서. 원래는 나도 모렐로 가는데.
성급해?
누가 성급해? 누가?
그리고 그 뭐지? 카직스가 있어서 블루를 왠지 카직스한테 줘야 될 것 같아. 난 이제 성배만 가면은 mana가 안 부족하거든.
뭐래니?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.
팀한테 기여를 하는 거죠. 성배를 가서. 후반에 블루를 그냥 카직스한테 주려고. 아, 나 다 놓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호, 괜찮은데.
아, 간다고 간다고.
당연히 나 이거 성장 마방룬이야. <laughs>
일단 가자. 질문은 다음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얼른 튀자고.
오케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러지마.
가자 가자 가자.
이런 플래시까지 날렸네. 피 진짜 안 달지. <laughs> 나 마방 74나 올라가 있어. <laughs> 피 진짜 안 달잖아. 이래서.
얼른 튀자고.
탱커잼. 대신에 주문량이 너무 낮다.
뭐래니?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. 누구 성냥 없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다 내려가네. 그냥 미드 밀어야지.
이제 터진다. 나 간다고 간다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앨리스 혼자 뭐하는겨? 야, 잡나요 저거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, 이러면은 무난하게 미드 밀 수 있죠.
걱정하지 마.
마오카이가 당연히 미드 있을 테고. 제라스는 죽어. 오케이, 밀어 밀어 밀어. 앨리스가 한 건 했네. 아, 아깝다. <laughs> 궁 정중앙에 들어갈 뻔했는데. 야, 궁으로 피하는 거 보소. 궁제. 야, 레오나 궁 제대로 들어갔는데. 카직스 나 차단인가?
어라? 폭탄 어디 갔지?
<laughs> 왜 안 먹어?
간다고 간다고. 뭐래니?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.
무난하게 이기겠구만. 앨리스랑 내가 지금 잘해주고 있어서, 카직스도 잘해주고 있고요. 봇은 무난하게 가고 있네. 조금 밀리긴 해도.
일단 타자.
어! 이런 Q가 안 맞았어. 화려하다 화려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미리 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기 다요? 와. 거리 계산 지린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대박이네. 저게 다이네요. 나 저거 안 다일 줄 알았는데 내가 앨리스를 안 해봐가지고 모르긴 하는데 다이네요 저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야, 아파. 집 갈게, 집 갈게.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나 마방 개높음. 지금 81 올라와 있어. <laughs> 지원 성장 마방.
걱정하지 마. 내가 잡았다.
지지.